저는 금주의 낭독을 맡게 된 장준영 성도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아굴의 두 가지 기도. 아굴이 하나님께 죽기 전에 꼭 이루어 달라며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이 기도를 보면서 한 번쯤 이게 이렇게까지 기도할 일인가 싶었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물론 거짓말은 나쁘지만 인간이 거짓말을 하지 않고 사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오죽하면 한 번도 거짓말을 한 적이 없다라는 말이 거짓말 대회에서 대상을 받았다는 유머가 있을까요? 그런데 왜 아굴은 굳이 이 기도를 한 것일까요? 아굴 역시 한 번도 거짓말하지 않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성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거짓말과 더불어 멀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 있는데 바로 헛된 것입니다. 아굴은 거짓말 중에서도 헛된 것을 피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거짓말 중에서도 헛된 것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짓말입니다. 무언가 얻기 위해 남을 속이는 일도 좋지 않지만 스스로 속여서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조차 모르는 일은 더더욱 해서는 안 됩니다. 죄를 짓기 위해 남을 속이는 자는 적어도 자신이 죄를 짓고 있다는 사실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속이는 자는 죄를 짓고도 자신에게 죄가 있는지조차 알지 못합니다. 아굴은 적어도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죄를 짓고 있다면 그 사실을 알기 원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솔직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것을 꺼립니다. 솔직하게 자신을 드러내면 보잘것없는 자신과 마주하게 될까봐 두렵고 그래서 자신을 속여서라도 더 강하게 보여야 할 것 같은 강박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아굴에게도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굴은 그 다음 기도를 드립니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가난을 겁내고 부유함을 쫓는 대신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면 자신을 과대포장하기 위한 헛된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을 속이지 않고 진정한 자기 모습으로 주어진 삶에 만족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아굴에게서 지혜를 배웁시다. 아굴처럼 기도하고 나답게 살아갑시다. 자신을 과대포장하기 위해 남과 자기 자신을 속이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남들에게 무시당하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없는 사람이 될까 두렵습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주어진 삶에 만족하며 헛된 것과 거짓말을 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